도로 위에서 음악이 울려 퍼지는 순간 사람들의 시선이 동시에 한 곳으로 향합니다. 단순히 새로운 자동차가 아니라 소리를 디자인한 럭셔리 세단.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보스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모델은 세계적인 오디오 브랜드 보스와 협업해 탄생한 특별한 차량으로 주행 그 자체가 음악적 경험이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랜저가 대한민국 대표 세단의 아이콘이었다면 이번 그랜저 보스는 럭셔리 세단의 경계를 넘어 예술적 감각까지 품어낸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 혁신적인 차량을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며 왜 이 차가 앞으로 세단 시장을 뒤흔들 수밖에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인상은 강렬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차가 최근 추구하는 parametric shield 그릴 디자인을 한층 더 진화시켜 구현했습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 다채로운 패턴이 드러나며 그릴 안쪽에는 음향의 파동을 형상화한 디테일이 숨어 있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작품이라는 인식을 주게 만듭니다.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LED 라이트 바는 낮에는 세련된 날카로움을, 밤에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만들어내며 쿼드 램프 구조의 헤드라이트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범퍼 하단의 공기흡입구와 세심하게 설계된 에어커튼은 공기 흐름을 매끄럽게 조절해주면서 동시에 공격적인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라인과 대형 세단다운 비율로 시선을 압도합니다. 길어진 휠베이스와 낮아진 전고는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며 사이드 캐릭터 라인은 마치 음표가 흘러가는 듯한 매끄러움을 표현했습니다. 크롬 라인이 윈도우 라인을 따라 흐르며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동시에 빛을 받으면 음악적 리듬을 연상시키는 반짝임을 보여줍니다. 20인치 전용 휠은 공기역학적 구조를 적용했을 뿐 아니라 보스의 사운드 웨이브 패턴에서 영감을 받은 디테일이 숨어 있어 차별화를 이룹니다. 후면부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좌우로 길게 연결된 C라이트 시그니처는 차량의 폭을 넓어 보이게 만들며 테일 램프는 점등 시 마치 파동이 번져가는 듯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구현해 보는 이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범퍼 하단의 디퓨저는 스포티함을 강조하며 세단임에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예고합니다. 성능은 단순히 디자인을 뒷받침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3.5리터 V6 터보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385마력, 최대 토크 54kgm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4초 만에 도달합니다.
고속 주행에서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스포티한 주행과 정숙한 cruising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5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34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면서도 리터당 17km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도심 주행 시 전기 모터만으로 움직이는 시간이 길어져 정숙성과 효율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전기차 모델은 115kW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으로 최대 690km 이상 주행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을 통해 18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감각은 보스가 참여한 모델다운 특별함을 담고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흡수하는 동시에 음악의 리듬에 맞춰 진동을 최소화하도록 조율되었습니다. 전자제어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와 운전 스타일을 실시간 분석해 앞뒤 바퀴의 동력을 최적 분배하며 코너링에서도 대형 세단답지 않은 안정감과 민첩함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은 가변식 세팅이 적용되어 도심에서는 가볍고 부드럽게, 고속에서는 단단하고 직관적으로 반응합니다. 정숙성 또한 압도적입니다. 차체 곳곳에 적용된 차음재와 이중 접합 차음 유리, 그리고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결합되어 외부 소음은 완벽히 차단됩니다. 보스가 튜닝한 액티브 사운드 시스템은 단순한 소음 제거를 넘어 특정 주파수를 정교하게 조절해 운전자가 가장 쾌적하게 느낄 수 있는 음향 환경을 조성합니다. 실내는 그랜저 보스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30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고해상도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전면 유리의 주행 정보를 투사해 시선을 도로에 고정하면서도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보스와 협업해 디자인된 전용 패턴이 적용되어 있으며 음악적 감성을 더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버튼 배열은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이며 터치와 물리 버튼의 조화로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소재는 럭셔리와 예술적 감각이 공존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친환경 가죽이 조화를 이루고 우드와 알루미늄 트림은 악기의 질감을 연상시키는 세심한 마감이 돋보입니다. 앞좌석은 전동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거의 콘서트 홀에 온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독립형 전동 시트 구조가 적용되어 개별 조정이 가능하며 발 마사지와 reclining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용 디스플레이와 컨트롤 패널을 통해 공조, 오디오, 시트 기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으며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는 음악에 맞춰 리듬감 있게 변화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이 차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보스와 협업해 개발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22개의 스피커가 차량 전체에 배치되어 있으며 최적의 음향을 위해 각 좌석별 튜닝이 적용되었습니다. 마치 공연장에 있는 듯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차량 전체가 하나의 악기처럼 울려 퍼집니다. Active Sound Management 기능은 실내 공간의 음향 특성을 분석해 어떤 음악 장르에서도 최고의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첨단 기술 역시 놓칠 수 없습니다. 레벨 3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는 차량 스스로 차선 변경과 추월을 수행할 수 있으며 정체 구간에서도 자동 주행이 가능.